녹화도 시작.
잠깐만요.
네.
살짝 accident가 나버려서.
때리겠습니다. 오, 일로 온다. 엄마야.
아, 왜 절로 가?
제가 끌고 가겠습니다.
어그로가 끌렸어요.
잠시만요. 때리고 있어요.
맞다, 이거 화공 안 켰다.
잠깐 오른쪽으로 와요. 오른쪽.
왜 절로 가?
잠깐, 아니, 저 열심히 때려서 데려오려고 했는데, 엄마야. 겹친다. 아니, 아, 저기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 와주시면 안 되나요? 오케이. 일로 오세요, 일로.
찍는다. 그냥 장벽 보고 걸죠?
흰색 어디 갔어?
얘네 왜 안 와?
잠시만요. 흰색 어디 갔지? 흰색 여기 있다.
아니, 프레이 끝났어.
데려올게요. 아, 잠깐만. 흰색 와요. 흰색 와요.
<laughs>
흰색 와요. 흰색 와요. 엄마야.
아니, 프레이 끝났다고. <laughs>
오케이, 겹쳤다.
오케이, 겹쳤어요?
아!
절대 못.
번개. 아우.
천천히 하세요.
어? 흰색 찍는데요?
아, 다시 걸어야 돼.
이거, 쉘이 언제 끝나죠?
이거 빼야 돼요.
아, 이 정도 깐 거 자체가 존나 대단하다.
비숍 오른쪽인데? 화공에서 잠시만요.
그래요?
나도 깎을게.
이거
오씨. 나도 깎을게. 씨발, 어!
미친놈인가봐.
아, 잠시만. 아니. 저 의지가 날라갔습니다, 의지가.
오케이, 나로 데려가면 나로가 돼. 아씨야, 근데 이거 데미지가, 어, 뭐야.
흰색 크마 풀림.
아씨, 나 대다가 두 개나 까였네.
천천히 합시다, 천천히. 저거 에르다노바 있으신 분 하얀색에다가 걸리면 그때 딜 한번 합시다.
저 bind 있어요.
예.
아, 맞네. 여기 소울마스터 있네.
아, 저 burden 끼고 갈게요. <laughs> 의지 써가지고 하나.
이거 씨.
나도 클릭해서 걸 수 있어.
여기 극딜 주기가 언제죠? 2분인가요?
이 직업 뭐지?
3분 아닌가?
나로 있어서 3분 아니야?
우이우이 어서오라고.
나로 킨의 듀블이면 3분인데?
오케이, 그러면
어. 소마도 엘리시온.
저는 뭐 계속 쓰면 되죠.
16분.
돌려가면서.
사기 직업이네.
제가 쿨 둘 다 비슷하게 돌거든요? 엘리시온을 제가 쓸게요, 그냥.
예, bind 걸어주시면 그때 할게요.
네네. Bind 쓰고 엘리시온 쓸게요, 그냥. 정 언제 끝나요?
저항은 지금 끝났죠?
끝났어요? 오케이. 아, 늦게 걸어가지고.
그냥 번개 보고 갈게요.
저항 지금 풀렸어요. 예.
오케이. 지금 풀렸대잖아요.
번개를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.
네,
1분이잖아요.
어차피 감자, 아, 어차피 예, 번개 와가지고 그거 보고 갈게요.
번개,
방금 렉 저만 걸렸음?
네. 컴퓨터 관리 좀 잘하세요.
번개.
큰일 났네.
이거 끝나고 갈게요.
나 무서우니까 쉘 쓸게.
해도 되시면 리필 좀 한번 해주세요.
감자 보고 가야겠다.
저 그냥 하나만 걸 거예요, 저.
예.
근데 감자 와요.
감자 가는데? 네.
감자 보고 가죠, 그럼. 안전하게.
이거 감자 딱 끝나고 하면 될 것 같아.
네. 뭐가 어디 있을까? 온다, 온다. 걸었어요?
맞다. 오케이, 나이스.
이거 프레이는 넘어가서 쓸게요.
그냥 넘어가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때 시드 링 킬게요, 저도.
네.
오케이.
아, 이게 난가? 너무 깔끔한데?
빡셌다.
<laughs>
너무 완벽했는데요, 방금. 두 마리 겹친.
아, 그럼요. 아, 시드링을 네, 틀어 넣었어요.
이거 바로 극딜 되겠는데?
오케이. 바로 켰음, 나도.
아, 아니. lag, lag, lag.
우와, 이거 뭐 빅뱅이 100억 넘겠다.
오.
개세다.
점프 1 주세요, 점프 1. 안 들어오면 구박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일단 fountain 깔게요.
어머, 뭐야. 왜 일로 가죠? 아, 뭐야. 키가 씹혔네.
아니, 잠깐만.
흥.
큰일 날 뻔.
이거 약 10초 뒤에 와요.
어이가 없네.
님이 잠깐만 이러길래 스킬 봉인 풀어주려다가.
예슬 대비.
아휴, 겹쳐서까지 오네.
아니.
에휴. 뭐야, 이게.
와!
뭐야, 이게. 왜 이래.
아,
미친 건가?
이런.
왼쪽.
이거 중간에 암흑 올 거예요.
으아.
Dispel 안 쓸게요.
예?
스위칭 아니고. 아, 썼어. 스위칭 했어.
태풍 카톡이 오이오이 어서오라고.
아, 근데 의지 두 개 나온 거 약간 뼈 아프네. 다음 meteor를 그냥 텔로 넘어가겠다. 오, 니, 오, 누구야, 이거. 비숍 가운데 있어요.
왜 아까 키가 씹혔을까? 기분이 나쁘네.
사이에 와요.
Fountain 깔았어요.
아, 저것 좀 바꿔 낄게요. 이거 녹스도 오겠다.
네. 네.
채우네.
왔어요.
짭! 야! 아, 오케이. Dispel, dispel, dispel!
아, 씨, 하나 깔았어. 아, 저도 지금 깔았어요.
엄마.
제가 블링크 도박하다가 하나 깔았네요.
권능까지 좀 남았어요.
실망이 크네요. 아, 괜찮아요.
윗밑으로 가버려.
아니, 키가 씹혀가지고 녹스에 갖다 박은 게 말이 되나?
권능 10초 반. 이제 슬슬 보시죠.
왼쪽.
왼쪽.
평지로 넘기고 3패에서 극딜하면 되나?
제가 웨폰으로 저 뭐지? 스킬 이름이? 아, 셀덴 킬게요.
오, fountain 안 깔게요. 그냥 쉘만 썼어요, 지금.
지금부터 눈 뜨고 라고 말하자마자 눈이 떴네.
우리 영매 있나요, 근데?
신뢰도 마이너스 100. 네.
잠깐만요. 제로 영매.
아, 영매 있는데?
그래요? 난 왜 안 보여?
아! 소리 질렀어요.
<laughs> 방금 진짜 누가 소리 지르는 소리 들리지 않아?
권능 약 20초. 권능 봐야 될 수도 있겠는데? 진짜 평딜 겁나 약하다.
어?
<laughs>
이분들?
위치 저격당하기 30초 전.
본주님 캐릭터를 비하한다고?
아니, 나로 평딜 개쓰레기인 건 맞잖아. 나로 상향 좀 해줘.
가운데.
비숍 기본 방법 개쓰레기 진짜 상향 좀 해줘.
입니다.
어떻게 기본 방무가 86이냐고 캐릭터가.
오케이.
퍼지 깔고 들어갈게요.
저는 그냥 들어갈게요. <laughs> 오, 레이저 뭐야? 오!
와우, 뭐야, 이거.
와우, 아픈데?
Fountain 깔았어요? <clears throat>
여기 슬로우가 있나요?
네, 나로.
바로?
바로 극딜이야?
잠시만요.
아.
오케이.
뭐야. 아니, 이게 왜 밀리냐.
잠깐, 레이저. 끌겼을 것 같아, 이제.
아니?
끌겼을 것 같아.
렉 좀 심한데? 나만 심한가?
컴퓨터 관리 잘 하셔야 된다니까요.
네.
슬슬 meteor 보시죠.
큰 발판.
오큰.
아니.
오, 와, 왜 이렇게 레이저가 아프냐. 잡을게요. 틀어 걸었어요.
권능 약 10초. 이제 10초도 안 남음. 권능 5초 미만.
오, 레이저.
쉘 줬음. 다행이다.
무적기? 나 이거 안 쓸 거야. <laughs>
<laughs> 네.
나 왜 나가서 갔다 박았지?
<laughs>
자고 일어나서 그런가. 정신이 없네, 진짜.
그랬죠.
아, 짱나네.
야.
엄마야. 틀어 걸었어요.
렉이 좀 있네. 왜 이러지? 아, 이거 컴퓨터 한번 꺼야겠다.
이제 슬슬 meteor 보시죠. 왼쪽 발판 있고요. 권능 약 10초요.
제가 끝나고, 오케이, 오케이. 큰 발판 생겼어요.
아,
나이스 타이밍.
트로 걸었고.
권능 10초 미만.
더블.
아파요.
아픈 거.
쉘 없음.
이제 옵니다.
무적기.
무적기.
아씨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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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
저 이번에 극딜 들어갑니다.
네.
제발, 밀격, 밀격, 제발. 저 못 때려요, 평딜.
Meteor 보시죠.
아퍼.
어우, 잠깐만.
힐 줬어.
다음 거 권능 15초 미만.
웨폰 극딜! 꽝. 오케이. meteor 하나 더 가요? 나 말했어. 하나 더 가요?
오!
<laughs>
오! 좋아. 어떻게 넘은 거지?
아우, 레이저 왜 이래. 저 아니었으면 몰랐죠?
네.
힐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, 잠깐만.
이제 슬슬 meteor 보시죠.
오,
오,
5초 뒤에 와요.
오, 나 밀격 맞을 뻔했다. 점프하다가.
권능 10초 남았어요.
레이저, 아야.
엄.
위치 잡아놓을게요.
위치님 잡는다는데요?
이제 권능 보면.
<laughs>
<laughs> 무적기?
크로아로 월드리프 하셨네.
예. 바로 가시죠.
아, 제발. 난 살 수 있어? 오케이.
예, 이건 쉬웠다.
일단 트로 넣어놨고.
아, 뭐지?
아, 프레이 딜 손실.
응? 아니, 뭐가 빠졌나 했더니 윈드부스터가 빠졌네. 어쩐지 공속이 느리더라.
당신이 조난에서 빠졌습니다. 뭐야. 하나 더 가요. 잠깐만, 위험해.
야, 개매섭네.
와, 큰일 날 뻔했다, 이거. 뭐야, 이건 또.
정말 괴롭게 하네.
그러게요. 살짝 고통스럽네, 이거. 잠깐, 샤프 리필 좀.
발판 보고 올게요. 왼쪽에 큰 거.
오케이.
권능 meteor 간격 8초.
이번에 겹치는 턴일 거예요.
네. 막 엄청 겹치진 않고. 이제 슬슬 meteor 보시죠.
난 도망갈 거예요.
네, 권능은 약 10초 미만. 이제 meteor 오고요.
우와, 피해.
오씨, 뭐람.
오, 잠깐만, 감자까지. 무적기.
무적기.
아니, 뭐, 죄다 무적기야.
<laughs>
다행이다, 살았다.
위치 잡아놨어요.
또 잡았어요, 위치님? <laughs>
밀었고.
씨!
들어간다.
틀어 넣었어요?
오, 집중해야겠다.
아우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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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큰 발판.
다음 거 권능 meteor 겹쳐요. 이제 한번 하면 넘어가겠는데.
헬.
응.
틀어 걸었고. 안으로 한 번만요.
어그로.
아파요.
쉘 없음? 야!
아, 제발.
C랑 5252 어서오라고.
권능 10초, meteor도 10초.
아니, 나워 점프 샷도 패치해주는데 왜 소마는 패치 안 해주는 거야? 또 무적기야? 아. 오케이, 이때 써야겠다, 그냥.
에잉.
Meteor 바로 와요.
리저 부탁드립니다. limit가 켜져 있어서.
그래요?
오케이, 감사합니다.
빼는 게 낫나?
쉘 드렸어요. 일단 비숍은 빠졌어요.
예, 뺄게요. 퍼지 빼놨어요.
오케이, 뺄게요.
아, 내가 limit 터트려야 돼. 뺄게요.
<laughs>
맞네.
나도 슬로우 있구나.
다 빼네요.
Meteor
아,
지금 들어가도 될 것 같아.
10초 남았는데.
이거 meteor 올 것 같아. 무서워. 오케이, 밀려 빠졌고.
밀었어요.
오, 스턴 구슬.
어?
<laughs>
살려드릴 수 없습니다.
이제 meteor 와요. 권능 20초 남았어요.
어떻게 저 스턴 구출 아무도 안 걸렸지?
위치 잡아놓을게요.
저는 넘었어요. <laughs>
왼쪽 발판 있음.
빵. 잠깐만, 레이저가.
퍼지 깔고 빠질게요. 빠졌음.
레이저 왜 이래, 오늘.
와, 아씨.
위로. 와, 너무 감동적이야. 드디어 위로야.
권능 보고 갈까요?
예?
예.
오케이, 오케이.
아,
Meteor 보고 가는 거 아니야?
근데 meteor 안 봐요?
응. 권능 보고 갈까요가 아니라 meteor 보고 갈까요 아니야?
틀어 넣었어요?
말 잘못 넣었어.
그래. 해도 썼고.
그럴 수도 있지. 왜 그래요? 인벤 아이디 만들어야겠다. 어! 아! <laughs> 아니, 레이저 뭐야 대체.
나는,
아, 제발. 아, 너무 아파. 힐 제발.
드렸는데요?
그래, 오케이.
어휴, 미안합니다.
아니, 레이저, 아야. 때리지 못하겠어.
권능 약 10초.
<gasps> 오.
아파요?
권능 약 5초 남았어요.
아유, 진짜 아프네.
아, 이번 판 아프네요. 무적기. 아, 나 제발. 오, <laughs> 피했어.
아, 이거 로아를 켜놔가지고, 씨. 컴퓨터 렉 걸리네.
잠깐, 레이저. 오. 어디 서버십니까? 왜 말 안 해줘요, 적군님.
네?
<laughs> 왜 어디 서버시냐고요?
아, 저 루페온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, 지금 살고 싶어.
오케이.
됐어.
저 극딜 할게요.
제로들 다 같이 모여서 로아 하던데.
매난민 가자고.
저도 루페온인데.
그래요?
네, 저 닉네임 의미예요, 의미.
좀 이따 친추 걸겠습니다.
근데 아까 한 3초 켰다가 껐어요.
분승 2초 남았어요.
아이템 받고.
야, 해도 줬어.
이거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넘기시죠.
제가 시작하자마자 뭐지? 메이플, 아니, 메이플에서 이제, 아니, 로아에서 약간 빅나 세트 그런 느낌의 아바타 하나 사놔가지고.
아, 저는 그 이벤트로 주는 그 뭐지? 그 이상한 풀떼기 같은
풀떼기요.
그 있잖아요. 그 뭐지?
어?
아, 있는데, 아, 진짜 그 받았어요, 오늘. 풀떼기 그 오로라.
네, 못 뽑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렇구나.
그 모코코에게 감사하라길래 감사도 한번 해주고 받았어요.
아,
게임이 이것저것 다 퍼져요.
그러니까요.
이런 게임 처음 해봐.
채집기 키 세팅을 안 했었구나.
메이플밖에 안 했으니 이런 게임 처음 해보겠지.
아이고, 아, 물론 실수 의지 썼다. 아, 뭐 쓸 일은 없지만.
평타가 안 나가면 써야죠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구석에 박혀 있었는데 혼자 키 잘못 눌렀어요. <gasps> 엄마.
아씨.
아까 단체로 헬존에서 데카 좀 썼나 보네요. 아까 거의 10개 다 넘었는데.
근데 오늘 좀 레이저 엄청 무섭게 오던데요?
저 지금 프레임 끊기면서 하고 있어요.
그때, 아, 뭐야. 공기 때렸네. 겁나 안 때려.
컨으로 메꾼다 마인드.
<laughs> 아, 리를 끊기기 싫은데? 점프.
이 캐릭터 인피 없어도 리브라 100억 들어가네.
아까 그 방문 왔다고 구박한 캐릭이요?
네. 제가 반파별을 팔았기 때문에 94%까지 올라갔어.
에휴.
이거 법사 상향해야 돼.
아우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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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
기본 방무 너무 쓰레기. <clears throat> 이게 치료 플러스 한 줄을 써야지 방무가 맞아가지고. 아니면 두 줄 쓰거나.
네, 진짜 이번에 느꼈어요. 아, 이제 소통을 해주는구나, 메이플이 드디어.
무슨 소통을 했죠?
아, 페파가 그 트랜지션이 혼란 걸렸을 때 옆으로 안 가지고 제자리에서만 써줬거든요.
네. 어,
근데 그게 텔포 안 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, 법사로 따지면 혼란 걸렸을 때.
그죠.
그래서 제가 문의를 넣었을 때 뭐 검토를 해야 하겠다 라고 답변을 받고선 계속 안 되다가 이번에 사건 터지고선 제가 다시 넣으니까 바로 패치해주네요. <laughs>
혹시 넥센 프라임이었나요?
내가 제로초,
아니요, 아니요, 저 그냥 일반 유저인데.
아니, 내가 이번에 메이플 정 떨어진 게 제로 추억 때문에.
왜요?
아, 그거.
저게 제가 겨울방학에 문의를 해놨는데 그걸 아직까지도 안 고쳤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저는 그거잖아요. 이미 해방을 해가지고 추업을 더 못 돌리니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는데 이제 해방 제로들이 하나둘씩 나오면서 그 테섭에서도 오류가 났던 게 그대로 나온 거예요.
근데 그럼 겨울에 문의 넣었는데 이제 와서 정지 먹인 거면 좀 에바긴 하네.
그러니까 답변을 제대로 안 본 거죠.
근데 그거 한 사람들 다 정지 먹었어요? 아니면 몇 명 살려줬어요?
그게 제로 생추 걔만 정지고
아,
나머지는 다 살았어요. 매포 받으면 살아났어요.
어.
왜 승기만 정지 먹음?
근데 제가 판단하기엔 제로 생큐 걔는 애초에 그거를 뭐 많이 돌려서 남용이라 해가지고 정지 먹었을 수도 있고
이거 혹시 막 유튜브에 나가면 안 되는 거죠?
제가 그걸 남용하진 않았어요. 구름을 한다던가 주간 보스를 한다던가 그런 걸 하지는 않았는데.
내용. 이 대화 내용 나가면 안 되는 거죠? 영상에?
나머지는 살았다고 하는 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아.
아니요, 나가도 돼요.
아, 상관없어요? 아, 오케이.
아, 그래?
뭐 이미 있는 그 팩트의 내용만.
오케이.
아, 이거 참.
어, 아!
나이스.
아, 화나네. 뭐예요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당신 조심해.
그냥 극딜 때 레투다 긁어야지. 어차피 못 깰 텐데.
아, 무적기 쓸걸. 아. 오.
뭐 5년 동안 추운 문의에도 안 바꿔주지. 이제는 좀,
근데 이번에 PK 풀어가지고 <laughs> 아케인 값 너무 싸서 지금 보스에서 먹어도 뭔가 먹은 것 같지 않아.
왜 푼 건지 모르겠어.
약간 추업 돌린 그 계속 하던 유저가 피해받은 건데 왜 신규 <laughs> 유저 보상을 준 건지.
아, 날라가, 이거.
신규 유저 보상을 주면서 기존 유저는 더 피해받음.
그러니까요.
진짜 에바 같아.
그러니까 주는 건 좋은데 일단 기본 유저들 어떻게 해주고 그 다음 다 나눠주던가. 괜히 탱값 다 무너지고 지금.
저도 한 100만 원 정도 싸게 팔았는데. 그나마 저는 가격 방어가 잘 됐죠, 엘리시움이라.
아, <gasps> 아파 아파 아파.
아직도 LC는 템이 비싸요.
잠깐만 태약 해야겠다.
크로아도 법사 한정으로 나쁘지 않은. 다른 전사템은 아예 진짜 아예 무너졌던데? 크로아는? <clears throat> 전사템은 진짜 아예 무너졌고.
오, 잠깐만, 나 죽어.
도적템도 어느 정도 방어되는 것 같아. 도적 법사는.
색깔 바꿔. 오케이. 아,
공수는 모르겠고.
엘리시움은 도적이랑 법사가 많아서 도적 법사 템이 좀 싸졌고 전사는 템 그대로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이번에 앱솔로 스펙 다운하면서 돈으로 많이 바꿔먹었어요. 그거 이제 저기 그 로아 디렉터 형님한테 지금 맨날 하루에 30만 원씩 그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.
아, 아케인 빼시셨구나. 아케인은, 뭐, 길게 보고 지금 아케인 가는 사람도 있던데.
아, 이거 어디로 가야
뭐 시간 지나면 그래도 시세가 다시 안정화 되겠죠.
돼? 예, 좀 또 뭐 방학 때 패치 한번 쉬게 해줘야죠.
뭐, 어느 정도는.
예. 아니, 이거 템 파는 사람도 많은데 지금 맞춘 사람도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.
아씨.
음,
너무 막혔다 이거.
지휘에 당해서 맞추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
위치님 좀 잘해보세요.
<laughs> 근데 우리 겁마하고 있는 거 맞죠?
예,
어, 어, 어.
이거 위치님이 좀 잘하셔야 되는데.
이게 다들 짬밥이 생겨서.
아, 나 죽었다 이거. 아, 되게 살고 싶었는데.
근데 어느새 데카 3개 내나.
저도 많이 썼네요. 아.
하나 남으면 집중할게요.
깨기만 하면 돼가지고 긴장감이 없.
그래요?
네.
아, 본주님 버프 프리즈 아껴드렸어야죠.
아 대신 저는 단가가
아, 너무하다, 진짜.
육규님 데카 1 돼서 긴장감 조성해드리죠.
저,
아까 사실 리저 받은 거,
그 뭐지? 아니 대신 저는 단가가 싸가지고.
아니, 지금 데카 <laughs> 제가 1등인데 저한테 쓰라니요.
<laughs>
1까지 내리라니요. 아, 근데 나 죽겠는데? 한 번 더 터지면 나 죽는데?
아니 근데 이거 메토드 안 쓰고 하면 엔간하면 잘 안 죽을 수 있긴 한데 그냥 뭐 쓰고 빨리 깨는 게 나으니까.
아, 살았다. 아, 아우, 아파. 저 엘리시움 박는 중. 아, 데카 너무 많이 썼다. 아파! 오! 어, 나 죽어.
마무리합시다.
어, 잡아주세요. 아파요.
오케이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